잘 들었죠? 안녕들 하시오까? 제주에서 왔수다. 예, 제주특별자치도 자원봉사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사무처장 권은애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앉아 계시느라고 너무나 많이 힘드시죠? 편하게 들으셔도 좋겠습니다. 가능하면 조금만 견디어 주시면 바로 끝날 거니까 조금만 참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이시나요? 이 개가 앉아 있는 걸까요? 서 있는 걸까요? 이건 앉아 있는 것도 아니고 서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쵸? 국가기본계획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실까요? 저의 생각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알 것 같으면서도 모르고, 모르는 것 같은데 전혀 모른다고 하기는 좀 아쉽고, 그래서 아는 것도 아니고 모르는 것도 아니에요. 이게 이제 국가기본계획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닌가요? <laughs> 예, 저희는 지난 5월 30일에 하루 종일 저희 전 직원들이 그 자원봉사 진흥을 위한 그 센터 실행계획 수립 워크숍을 저희들이 진행을 했습니다. 이 워크숍을 통해서 그 SWOT 분석을 통해서 뭐 강점, 약점, 그리고 기회, 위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센터가 갖고 있는 어떤 운영 현황, 그리고 어떤 내부적인 조직 문화, 그리고 또 우리 직원들이 갖고 있는 어떤 역량들, 그리고 센터를 둘러싸고 있는 외부 환경들에 대한 어떤 문제들을 같이 서로 얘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우리 직원들이 거의 비슷한 생각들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한 사무실에서 일하다 보니까 생각이 같아지는군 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국가기본계획에 대한 그런 얘기들을 같이 나누면서 제가 들었던 생각입니다. 국가기본계획이 3개의 그 정책 영역, 그리고 14개의 정책 과제, 그리고 또 33개의 세부 과제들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쭉 도표로 이제 쫙 되어 있으면 순간 이제 그 중압감이 쫙 좀 몰려오죠. 그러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쓸데없는 이거를 우리가 다 해야만 할 것 같은 그 묘한 그 기분 나쁜 부담감, 압박감이 쫙 이제 스멀스멀 몰려오면서 제가 이제 제 스스로 아니야, 아니야, 저거 우리가 다 할 필요가 없어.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직원들에게도 절대 강요하면 안 돼. 라고 이제 스스로 제가 이제 저 스스로를 안정시키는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 국가기본계획을 저희들이 같이 한번 나누다 보니까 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우리 이게 한 사업이 한 과제로만 연결되어지지 않고 여러 개의 세부 과제로 중첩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 사업을 어느 사업에 더 중점 영역으로 넣어야 될지 이게 이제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중점 영역으로 넣었을 때 이 사업이 좀 더 돋보여야 되고 그리고 좀 더 나은 성과의 지표를 달성을 해야 되는데 과연 그게 뭘까 하는 그런 고민들이 좀 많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세부 과제들로 이 추진 사업들을 넣다 보면 성과 지표가 또 달라져야 되는데 그럼 그 성과 지표들은 또 어떻게 우리가 또 세워야 되지? 그리고 평가는 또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생각들을 저희 이 워크숍을 통해서 저희들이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 워크숍을 통해서 저희 직원들이 가졌던 생각들입니다. 잘 몰랐었는데 국가기본계획에 대해서 많이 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다라는 생각들도 했고요. 여러 가지 그 다양한 자기의 소감들을 얘기를 해줬습니다. 이거는 다른 센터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저희 제주도 자원봉사센터에서는 작년 10월부터 올해 초까지 그 전 직원을 대상으로 해서 센터의 비전, 가치, 미션, 그리고 전략 목표 이런 것들을 세우는 그런 워크숍을 저희들이 자체적으로 진행을 좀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들이 세웠던 이때는 제4차 국가 기본 계획이 아직 안 나왔을 때였거든요. 근데 절묘하게 그래도 빗나가지 않고 저희가 세웠던 이런 비전이나 핵심 가치들이 국가기본계획하고 상당히 맞닿아 있구나라는 그러한 생각들을 하면서 내심 조금 안도했습니다. 그렇지 않았으면 이거를 어쩌면 재수정해야 됐을 그런 상황들도 있었을 텐데 그래도 다행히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는 것들이 있어서 아, 다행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우리 센터가 방향성을 잘 설정을 했구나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들이 그 워크숍을 통해서 저희 센터에서 추진하고 있는 여러 사업들 중에서 저희들이 어떤 것들을 더 중점적으로 저희들이 추진을 하면 좋을까라는 것들로 해서 저희들이 영역별로 한번 선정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희 직원들이 선정한 겁니다. 1영역에서는 4가지의 과제, 2영역에서는 3가지의 과제, 그리고 3영역에서는 4가지의 과제가 저희들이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저 세부 과제에 따른 저희들이 추진하고 있는 사업들을 서로 매칭해보는 그런 과정들을 저희들이 지금 갖고 있습니다.
제가 센터에서 근무한 지가 한 이제 11년째가 되는데요. 국가기본계획에 관련해서 이렇게 장시간 동안 심도 있는 공부를 해본 게 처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공부를 같이 직원들과 하면서 같이 나눴던 생각들인데요. 직원들이 국가기본계획에 대해서 더 많은 이해를 할 수 있었다라는 그런 얘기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시대가 많이 급격하게 변화하고 우리 자원봉사의 패러다임도 많이 변화하는데 이에 따른 정책들은 또 어떻게 변화가 되어지는지 그거에 대해서 많이 또 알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라는 그러한 의견들을 서로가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주도는 광역만 이 워크숍을 진행하는 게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광역과 기초센터가 다 같이 전 직원들이 모인 이런 워크숍을 한번 진행해 보자 라고 계획해서 8월 중순에 우리 최유미 교수님을 모시고 저희들이 워크숍을 진행을 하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저는 이 국가기본계획이 그냥 허울만 좋은 자원봉사 관련한 그 단어들을 나열해 놓은 그런 국가기본계획이 아니라 정말로 실효성 있고 뭔가 자원봉사 진흥을 위한 좋은 가이드라인이 되어서 좋은 열매들이 많이 맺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일을 하는데 우리 자원봉사 전문기관인 우리 센터가 중심적인 역할을 해서 자원봉사 진흥을 견인하는 그러한 귀한 역할을 우리 센터가 담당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